광주 글로벌모터스 노사 갈등 사태 해결을 위해 꾸려진 광주 노사민정 조정중재특별위원회. 출범 오 년 만에 사상 첫 파업까지 진행되자 조정중재안 마련을 목표로 일월 십칠일 첫 회의를 시작으로 가동됐습니다. 매주 한 번꼴로 노사와 주주, 시민사회 등의 의견 수렴을 이어가는 등 모두 일곱 차례 회의를 가졌지만 중재안을 내놓지는 못했습니다. 핵심 쟁점인 노사 상생 발전협정서 준수와 노조 인정 여부를 두고 이견을 좁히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노사 갈등은 더 악화되는 모양새입니다. 부분 파업이 반복되면서 사측은 업무방해로 노조를 고소했고 노조도 노동법 위반 등의 혐의로 대표이사 등을 무더기 고소했습니다.
노동행위와 회사 소식지를 통해 노동
조정중재위가 중재안 마련에 속도를 내지 못하면서 갈등이 심화되고 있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중재위의 다음 회의 일정은 오는 칠 일. 이번 달 안에는 노사 중재안을 제시하겠다는 입장입니다.
길게 갈 쟁의 행위이기 때문에.
광주 글로벌모터스 노사가 캐스퍼 전기차 생산과 일본 수출차 생산을 대비해 신규 채용을 진행하는 가운데 표면화된 노사 갈등의 여파가 부정적 영향을 미치지 않을지 우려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KBS NEWS 김호입니다.